자, 이번에는 우리 배웠던 모든 자음이랑 모음이랑 같이 붙여 읽어볼게요.
네.
자, 뻐부터 시작할게요.
네.
아는 했으니까 이 들어주세요.
네.
뻐, 이.
뻐, 이.
응? 뻐 아닌데? 그건 친데?
오.
<laughs>
<laughs> 거꾸로 해.
음, 이렇게 한 빠지야 보세요. 한 손을 들고 한 손으로는 그 성조 표시를 해주는 거야.
음.
뻐, 이, 비 시작. 뻐, 이, 비, 뻐, 이, 비, 뻐, 이, 비, 뻐, 이, 비. 잘했어요. 우 붙여볼까? 일성 뻐, 우, 뿌, 뻐, 우, 부.
프, 우, 부, 프, 우, 부.
잘했어요. 뻐는 됐고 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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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파,
아 여기 퍼, 아.
아, 조금 빼고 퍼, 아, 파.
시작. 퍼, 아, 파.
퍼, 아.
퍼 다시 할게요.
네.
일성 퍼 시작. 퍼, 아, 파.
퍼, 아, 파. 퍼, 아, 파. 퍼, 아, 파.
잘했어요. 워, 퍼, 워.
퍼, 워, 퍼.
그렇지. 퍼, 워, 포.
퍼, 워, 퍼. 퍼, 워, 포. 퍼, 워, 포.
잘했어요. 우.
우. 우, 우, 우. 아. 우. 우.
어디 갔을까, 우가? 여기 있네.
이거. 프, 우, 뿌.
퍼.
아, 퍼. 파.
음.
프, 우, 푸. 여기 잠깐만요. 프, 우, 푸. 프, 우, 푸. 프, 우, 푸. 프, 우, 푸.
잘했어요. 퍼 됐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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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해볼까? 뭐, 아.
마. 아.
<laughs> 뭐, 아. 어떻게 피나지? 뭐, 아. 그렇지. 뭐, 아, 마.
뭐, 아마.
머, 아, 마, 머, 아, 마, 머, 아, 마.
잘했어요. 뭐, 워.
머, 워,
음.
머, 워, 머, 머, 워, 머, 머, 워, 머, 머, 워, 머, 머, 워, 머.
잘했어요. 우, 뭐, 우, 뭐, 우,
머, 머, 우, 머, 우, 무, 머, 우, 무, 머, 우, 무, 머, 우, 무.
우. 잘했어요. 마지막 하나.
음.
뭐가 남았을까? 자음 뭐가 남았을까? 그렇지. 포.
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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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
음. 포, 아.
버, 아,
<laughs>
와, 아, 바. 어이, 어이.
어이.
땡스. 머, 아, 마, 아, 퍼, 아, 파, 퍼, 아, 파, 퍼, 아, 파, 퍼, 아, 파.
잘했어요. 포, 우.
파, 우,
여기 있네.
파, 우,
있네. 우에 있네.
파, 오인데. 파, 우, 푸, 파, 우, 푸, 파, 우, 푸, 파, 우. 친구들, 빠이빠이. 내일 또 보자.